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베테랑 대전분사무소장 변호사 송재빈입니다. 오늘은 스토킹 피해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자꾸 따라다니거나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 내지는 에스엔에스상으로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아니면 계속 전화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피해자분들의 고통이 정말 크거든요. 피해자분들이 어렵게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경찰에서 아, 이거는 스토킹이 아니다, 혹시나 이런 결론이 날 경우에는 정말 말로 형언할 수 없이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반적으로 자주 발생하는 스토킹 사례와 이에 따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자주 발생하는 사례는 헤어진 연인 간의 스토킹 사례인데요. 최근에 저희 법무법인을 찾아주신 의뢰인분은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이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너 이렇게 나하고 헤어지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몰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문제는 이 피해 여성분이 그 전 남자친구분하고 사이에서 수위 높은 사진이나 촬영한 게 있었어요. 이분은 영상이나 사진이 유포될지 모른다는 공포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연락을 하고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힘들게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 꼭 헤어진 연인 간 스토킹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대중에게 노출되는, 손님들에게 많이 노출되는 서비스업 종사자분들에 대한 스토킹도 굉장히 심각한데요. 예를 들면 카페나 편의점 일하시는 피해자분들에게 손님이 연락처를 요구하고 이를 거절했을 때 카페나 편의점 등에 계속 있거나 아니면 출퇴근 시간에 맞춰서 주변을 배회하면서 따라다니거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고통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범죄에 비해서 스토킹 범죄는 유난히 재범률이 높은 범죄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스토커들이 죄의식이 없다는 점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폭행을 하거나 상해를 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이런 범죄들은 누가 봐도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을 범죄고, 그렇기 때문에 행위자들도 본인이 잘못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토킹 같은 경우는 내가 사랑해서 그랬다, 내가 좋아해서 따라다닌다, 아니면 내가 내 의지로 따라다니는데 이게 무슨 문제냐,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면서 따라다니는 스토커들이 많기 때문에 피해자분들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스토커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죄를 저지르면서도 굉장히 당당한데, 반대로 피해자분들 입장에선 이 상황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어, 언제 어디에서든 스토커들이 나타날 수 있는 상황 때문에 피해자분들은 항상 주변을 경계하게 되고 둘러보게 되고, 그리고 실제로 예상치 못한 시간과 장소에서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피해자분들은 항상 이 부분을 경계하면서 일상의 평온 자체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토킹에 대한 대응은 크게 네 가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우리 스토킹 처벌법상 확실한 거부의사가 없어도 처벌을 할 수 있는 규정은 있는데, 문제는 확실하게 거부의사를 표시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기소하거나 판사가 처벌을 할 때 이 스토커가 정말 고의가 있었나, 이런 기준 자체가 애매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해자분들은 어려우시더라도 확실하게 거부 의사 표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거부 의사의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시지, 전화 통화상으로 거절 의사를 표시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상대가 연락하는 수단을 내가 차단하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어떤 수단이든 본인이 거부 의사를 밝힌 수단에 대해서는 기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피해자분들은 굉장히 불안하시고 스토커의 접근 자체가 소름 끼치기 싫기 때문에 상대의 뭐 문자 메시지를 삭제한다든지 아니면 상대가 접근하면은 그 자리를 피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소극적으로만 대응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 나중에 범죄 사실 자체를 스토커가 부인을 하게 되면 증거가 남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커의 접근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럽고 하시더라도 스토커의 행위에 대해서는 증거 자료를 확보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증거 확보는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시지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대로 두셨다가 나중에 변호사 상담할 때나 경찰 조사 과정에서 보여주시면 되고요. 통화 내용을 당사자가 녹음하는 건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자분이 스토커와의 전화 통화를 직접 녹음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그 외에 길에서 스토커가 따라다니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현장을 피하시더라도 차후에 그 해당 장소에 씨씨티비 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씨씨티비가 삭제되기 전에 빠르게 변호사 상담이나 경찰 신고를 함으로써 증거 자료 보존을 요청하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스토커가 자신이 연락을 할 만한 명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담당 수사관이나 검사님이나 판사님이 이건 연락할 만한 사안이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은, 그렇게 해서 법리적으로 스토킹을 입증을 하지 못하게 되면 스토커가 처벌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선임을 가장 추천드리지만 변호사 선임이 어려우시면은 그 전에라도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방법을 조언드립니다. 스토킹의 유형 자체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특정 기준을 들어서 기준을 넘으면 스토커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어렵고요. 다만 우리 법에서는 스토커가 상대방이나 동거인이나 가족에 대해서 정당한 이유 없이 따라다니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이런 행동을 해서 상대방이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일으켰다, 이런 내용을 기준으로 스토킹 행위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스토킹 행위가 지속적이거나 반복되었을 때 스토킹 범죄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변호사 상담이나 경찰 신고를 통해서 경찰 수사가 진행된 이후에는 아직 단시간 일회성 스토킹 행위에 대해서는 긴급응급조치, 그리고 이미 지속적이거나 반복성이 확인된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는 잠정조치, 이런 피해자 보호 조치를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셔서 스토커의 접근 자체를 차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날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되면서 사회적으로 스토킹 행위에 대한 경각심은 굉장히 많이 높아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식이 없이 스토킹 행위를 반복하는 범죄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분들의 대응이나 고통 정도도 사안에 따라 다른데, 아무래도 주변에 도와주실 분이 없거나 고립된 피해자분들일수록 스토킹 행위에 대해서 고통을 많이 겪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주변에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같이 상의를 하시는 것도 좋고, 워낙 내밀하고 은밀한 영역이어서 주변에 상담이 어렵다라고 하면 경찰이나 변호사와 상담을 함으로써 누군가 외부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유대관계를 만들어서 대응을 하셔야 스토킹의 고통에서 하루라도 빨리 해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법무법인 베테랑 대전분사무소장 변호사 송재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